구좌읍 동복리 주민들이 자연환경순환센터의 입구를 막은 지 사흘째가 됐는데요. 제주도는 쓰레기를 다른 지역으로 반출하기로 했지만 클린하우스에는 벌써 쓰레기가 쌓이고 있습니다. 김항섭 기자입니다.
종량제 봉투에 담긴 쓰레기들이 성인 키 높이만큼 쌓여 있습니다. 주변 땅바닥에도 쓰레기가 버려져 있습니다. 이처럼 클린하우스에 수거되지 않은 쓰레기들이 쌓이면서 심한 악취까지 풍기고 있습니다. 환경자원순환센터 봉쇄로 쓰레기 수거차 운행에 차질이 생기면서 일부 클린하우스에 쓰레기가 쌓이고 있는 겁니다.
놀이터 바로 옆에고. 근데 지금 저렇게 쌓여 있으면 지금 날씨도 습하고 더운데 어떤 질병이라도 생기고 이럴까 봐 좀 걱정이 되죠.
주말 동안 제주시에서 발생한 쓰레기는 모두 사백육십구 톤. 이 가운데 사십사 퍼센트인 이백칠 톤은 민간 처리 업체 두 곳으로 옮겼지만 나머지는 클린하우스나 수거 차량에 남아 있습니다. 민간 처리 업체로 옮겨진 쓰레기는 재활용과 분리작업 등을 거친 뒤 다른 지역으로 보낼 예정인데 하루 비용만 일억 천만 원이 넘습니다. 하지만 이마저도 일주일이 지나면 처리하지 못한 쓰레기가 쌓이면서 본격적인 처리난이 예상됩니다.
기본 원칙은 어, 대화를 통한 해결입니다. 다만 어, 최악의 상황 그리고 도민 불편이 가중화될 때에는 아까 말씀드린 어, 저희가 할 수 있는 어, 법적인 행정적인 조치를 취할 수밖에 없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동복리는 제주도가 마을 지원 사업 약속을 어기고 농성을 막기 위해 협박까지 했다며 오영훈 지사의 공개 사과 전에는 추가 협상도 없다는 입장. 지원 사업 약속을 놓고도 의견이 크게 엇갈리는 데다 진입로 봉쇄를 풀 협상도 쉬워 보이지 않으면서 쓰레기 대란 우려가 점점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항섭입니다.
강제 추행 혐의로 검찰에 넘겨진 서귀포시 체육회 종목회장 속보 이어갑니다. 회장은 재심 끝에 자격정지 오 개월 징계를 받았는데요. 규정상 성폭력 등으로 자격정지를 받으면 퇴임 처리 대상인데 이마저도 어긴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박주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이 년 전 회식 자리에서 여직원을 강제추행한 혐의로 검찰에 넘겨진 서귀포시 체육회 한 종목협회 회장. 서귀포시 체육회는 검찰 기소 전 스포츠공정위원회를 열고 회장의 성추행과 성희롱 혐의에 대해 자격정지 오 개월을 처분했습니다. 규정을 어긴 솜방망이 처벌이라는 논란이 일자 서귀포시 체육회는 수사 결과가 나오면 회장에게 추가로 징계를 내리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런데 규정상 해당 회장은 징계와 동시에 퇴임시켜야 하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서귀포시 체육회 회원 종목단체 규정에는 성폭력 등으로 자격정지 이상의 징계를 받은 사람은 당연히 퇴임한 것으로 본다고 돼 있기 때문입니다.
퇴임한 것으로 뭐 볼 수 있다 정도가 아니라 아예 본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자격정지 오 개월, 오 개월을 받았으면 당연히 퇴임한 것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명확합니다.
또 사회적 물의를 일으키는 등 회장으로서 적당하지 않은 사유가 있을 경우도 퇴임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때문에 피해 여직원은 진정서 제출에도 서귀포시 체육회 등 관리감독기관들이 조치 없이 방관하고 있다고 호소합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 번 진정서를 내고 공식 사퇴를 요구했는데 서귀포시 체육회에서는 계속 방치하고 있어서 너무 스트레스가 너무 크고 힘듭니다.
취재가 시작되자 서귀포시 체육회는 해당 규정을 확인 못했다며 규정을 검토한 후 입장을 내겠다고 밝혔습니다. 규정을 두 번이나 어기고 회장에게 솜방망이 처벌을 내렸던 서귀포시 체육회. 자체 규정도 어긴 채 회장의 퇴임 조치를 하지 않으면서 이 차 피해를 더 키웠다는 비판은 피하기 어려워졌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주연입니다.
바다 한가운데 떠있는 가두리 양식장에서 계집과 진돗개 한 마리가 발견됐습니다. 출렁이는 파도 위에서 위태롭게 혼자 양식장을 지키고 있었는데 동물 학대 논란이 일면서 보호단체가 개를 구조했습니다. 이따금 기자가 보도합니다.
파도가 넘실대는 바다 위에 설치돼 있는 가두리 양식장. 자세히 다가가 보니 하얀 진돗개 한 마리가 앉아 있습니다. 털이 물에 젖었고 좁은 통로를 아슬아슬하게 걸어다닙니다. 양식장이 설치된 곳은 포구에서 일 킬로미터 이상 떨어진 바다 한가운데. 망원경으로 돌고래를 찾던 주민이 양식장 위에 혼자 있는 개를 보고 깜짝 놀라 동물보호단체에 신고했습니다.
망원경도 써가면서 보았었는데 이렇게 계집 같은 게 보이는 거예요. 정말 상상을 할 수가 없었어요. 울렁울렁거리는 바다 위에 계집 딸랑 하나 있고 강아지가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바다 위에서.
신고를 받고 현장을 찾은 동물보호단체는 진돗개를 구조해 병원으로 데려왔습니다. 구조된 개는 평균보다 마른 상태로 겁에 질려 있었는데 동물보호단체는 개가 멀미를 해 제대로 먹지도 못한 걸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건 엄연한 동물 학대예요. 예, 그래서 애들 만약에 저기서 가두리에서 태풍이라도 불어서 날아갔어. 날아갔으면 자기는 그냥 가는 거죠. 헤엄을 아무리 쳐도 그 파도에서는 이길 수가 없어요.
개주인은 양식장 물고기를 노리는 새를 쫓기 위해 일주일 전 키우던 개를 데려와 묶어뒀다고 방문조사를 온 서귀포시 담당자에게 진술했습니다.
사육 환경이 적절하지 못한 거에 대해서 설명을 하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전부 인정을 하셨습니다. 개는 소유권을 포기하시고 지금 동물보호단체로 인계하셨습니다.
시민단체는 진돗개의 건강 상태를 지켜보고 개주인을 동물학대 혐의로 고발할지 검토할 예정입니다. 엠비씨 뉴스 이따금입니다.
제주 앞바다에서 남방 큰돌고래를 위협한 혐의로 제트스키 운전자들이 해경에 고발됐습니다. 해양환경단체 핫핑크 돌핀스는 지난 오일 오후 한 시쯤 제주시 구좌읍 하도리 앞바다에서 제트스키를 타고 남방 큰돌고래 무리를 따라다니며 에워싸는 운전자 두 명을 해양생태계법 위반 혐의로 해경에 고발했습니다. 해양생태계법은 선박이나 수상 레저 기구가 남방 큰돌고래 등 해양보호생물 오십 미터 이내에 접근하지 못하도록 하고 있으며 적발되면 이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학업 스트레스나 가정 문제 때문에 심리나 정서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학생들은 치료 때문에 학업을 중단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입원 치료를 받으면서 수업도 받을 수 있는 대안교육기관인 해봄 위센터가 제주에 처음으로 문을 열었습니다. 조인호 기자입니다.
환자복을 입은 학생들이 교실에서 수업을 받고 있습니다. 우울이나 불안 등 심리적이나 정서적으로 어려움을 겪거나 일부는 자해 경험까지 있는 학생들을 위한 해봄 위센터입니다. 처음에는 대화는커녕 고개도 들지 않던 아이들이 한 달 만에 눈에 띄게 달라졌다는 게 센터 측의 이야기입니다.
춤도 추고 좀 자연스럽게 질문도 하고 발언도 하고 하는 것들이 많이 보여서 아무래도 이 해범센터라는 곳이 그 친구들에게는 안전한 공간이다라고 조금 인식이 된 것 같고.
제주도 교육청이 문을 연 해봄 위센터에서 지난달부터 교육을 받고 있는 중고등학생은 아홉 명. 삼 개월 동안 입원해서 전문적인 정신건강의학 치료를 받으면서 국어나 영어 등 일반 학교와 비슷한 수업도 받게 됩니다. 해봄 위센터에 입원할 수 있는 학생 정원은 스무 명이며 정신과 전문의와 사회복지사 일곱 명이 근무하고 있습니다.
입원해 있는 기간 동안에도 학교 교과 과정을 이제 계속해서 따라가면서 학교로 복교했을 때 정상적인 친구들과의 교육 과정과 그 학교의 과정들을 계속 이어갈 수 있게.
교육청은 연간 센터 운영비 삼억 원과 함께 학생 일 인당 최대 삼백만 원까지 입원 치료비를 지원합니다.
부모님도 그렇고 일반 사회인들이 좀 꺼리는 분야가 되지 않습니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즐겁게 즐겁게 아이들이 마음을 안정시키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제주 지역에서 지난해 정신건강 상담과 치료를 받은 학생이 백여 명에 이르는 가운데 치유와 일상 회복을 돕기 위한 노력이 시작됐습니다. 엠비씨 뉴스 조인호입니다.
강연호 국민의힘 제주도 의원 별세로 공석이 된 표선면 선거구는 보궐선거 대상에서 제외됐습니다. 서귀포시 선거관리위원회는 선거일부터 남은 임기가 일 년 미만인 경우 보궐선거를 하지 않아도 된다는 공직선거법 조항에 따라 표선면 도의원 보궐선거를 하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이에 따라 표선면 선거구는 제십이 대 도의회 잔여 임기까지 도의원직이 공석으로 남게 됐습니다. 스포츠 역베팅 사기 사건과 관련해 제주 지역 피해자들이 구속 수사를 촉구했습니다. 역베팅 피해를 호소하는 회원들은 제주지방법원 앞에서 집회를 열고 최근 구속영장이 기각된 상부 모집책을 구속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이들은 최근 풀려난 상부 모집책이 종교시설을 운영하며 자신들과 같은 신도들을 끌어들였다며 엄벌을 요구하고 총책을 검거해 사이트 운영을 막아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지금까지 제주경찰에는 오백 건이 넘는 고소와 진정이 들어왔으며 피해 금액은 백오십억 원에 이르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공항 주변 공업사에서 불이 나 직원 세 명이 대피했습니다. 오늘 낮 열두 시쯤 제주시 용담 이동의 한 공업사에서 불이 나 육 분 만에 큰 불길은 잡혔지만 차량 도장 작업을 하던 직원 세 명이 대피했습니다. 불이 난 공업사가 공항 주변에 있어 제주공항 관제탑에도 통보가 이루어졌는데 항공기 운항에 차질은 없었습니다. 소방당국은 직원들을 상대로 정확한 피해 규모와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전국 언론노동조합과 제이아이비에스 지부가 사장의 폭행과 노조 탄압을 주장하며 철저한 수사와 사퇴를 촉구했습니다. 이들은 고용노동부 제주근로센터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정진홍 대표가 취임 이후 노조 지부장에게 욕설과 폭행을 하고 조합 선전물을 훼손해 경찰에 고소했다며 경찰과 고용노동부에 철저한 수사와 감독을 요구했습니다. 이에 대해 회사는 입장문을 내고 이번 사태는 노조의 정당한 노동쟁의가 아닌 부현일 노조 지부장의 사적인 경영권 찬탈 의도에서 시작됐다며 조만간 세부 내용을 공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내년 제주에서 열리는 전국체육대회와 전국장애인체육대회 일정이 확정됐습니다. 제백칠 회 전국체전은 내년 시월 십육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제주 지역 칠십오 개 경기장에서 열리며 열일곱 개 시도와 십팔 개국 해외 동포 선수단 등 삼만여 명이 참가해 오십 개 종목에서 열전을 펼칩니다. 제사십육 회 전국장애인체전은 전국체전에 앞서 내년 구월 십일일부터 십육일까지 도내 마흔 개 경기장에서 열리며 선수와 임원 등 만여 명이 참가합니다.
제주 동여자중학교의 새로운 사격장이 문을 열었습니다. 제주 동여중 사격장은 지난 천구백구십구 년 지은 뒤 건물이 노후화되고 공간이 협소해 학생들이 불편을 겪어왔는데 교육청이 십육억 칠천만 원을 들여 새로운 사격장을 지었습니다. 제주 동여중 사격부는 선수 열한 명으로 구성돼 있는데 사격장에는 선수 기록 관리와 실시간 성적 분석이 가능한 중앙관리 시스템이 도입됐습니다. 소나무 재선충병에 감염된 나무 이만 육천여 그루를 제거했습니다. 제주도는 지난해 시월부터 제십이 차 방제를 통해 고사목 칠만여 그루를 잘랐고 이 가운데 이만 육천여 그루가 재선충병 피해목으로 확인됐습니다. 제거된 소나무는 대부분 자원화돼 열병합 발전소 연료와 파쇄칩 등으로 활용됐습니다. 에스케이 계열사가 제주에서 대규모 태양광 개발 사업을 추진합니다. 제주도는 에스케이 계열사가 이백팔십삼억 원을 들여 서귀포시 남원읍 위미리 이십육만 제곱미터 부지에 십팔 메가와트 규모의 태양광 시설을 설치하는 사업을 승인했습니다. 사업자는 태양광 전기 공급 설비 도입으로 미세먼지와 온실가스를 저감하고 집약적 개발로 난개발을 방지하며 지역 주민 소득 향상에 기여하겠다고 제시했습니다. 제주 녹색당은 논평을 내고 제주도의 버스 재정 감축이 수소트램 도입을 위한 밑작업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또 제주도민들이 자가용을 이용하는 이유는 버스 배차 간격이 너무 길기 때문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뉴스데스크 제주였습니다. 고맙습니다.